멀리 치려고 그립을 세게 잡게 되면 근육이 경직되고 클럽헤드의 가속도는 오히려 느려집니다. 클럽헤드가 던져지고 손과 팔이 뒤따라가는 기분으로 스윙해보세요. 의자를 활용한 스윙 연습법입니다. 영상과 같이 엎어치거나 몸이 일어나면서 스윙하는 경우 이렇게 엉덩이가 의자에 계속 붙어있는 느낌을 유지하며 스윙해보세요. 척추의 기울기가 스윙 내내 잘 유지되면 보다 일관된 샷을 만들 수 있습니다. 팔로만 스윙하지 말고 몸을 쓰라는 지적을 많이 받는 분들이라면 영상과 같이 어깨의 턴과 틸트 동작을 연습해보세요. 어깨 회전과 기울기 동작을 영상과 같이 순서에 맞춰서 백스윙과 다운스윙을 해보시면 스윙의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
Ready. Ready.
어깨 회전 없이 팔로만 백스윙을 하는 경우 왼팔이 구부러지게 됩니다. 척추 기울기를 유지한 채 약 90도 정도 어깨 회전을 반복해주고 스윙해보세요.
드라이버는 샤프트가 길고 헤드도 크고 티샷을 하는 클럽이다 보니 스윙이 커지고 힘이 더 들어가요. 정확도를 위해서 스윙은 가슴 높이 정도에서 보다 작게 아기 요람을 태우듯 부드럽고 천천히 스윙해보세요.
백스윙에서 어깨 회전 없이 팔로만 하게 되면 몸의 꼬임을 활용한 탄성 에너지를 쓸 수 없기 때문에 비거리 손실이 발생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가파른 스윙 궤도로 슬라이스를 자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스윙 전 어깨 회전 가동 범위를 증가시킨 후 스윙해보세요. 드라이버 비거리가 고민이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스탠스 넓이를 넓게 하면 기저면이 넓어지고 이렇게 넓어진 기저면은 보다 빠른 스윙에도 균형 능력을 향상시켜줍니다.
골프 스윙을 구분 동작으로 해보면 공을 옆으로 던지는 동작과 많이 유사합니다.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으로 전환될 때 왼발을 먼저 딛고 허리를 회전하면서 손목을 릴리즈해주면서 됩니다. 이때 공을 옆으로 던지는 사이드암 투수를 따라하는 기분으로 스윙해보세요.